않고 뭐 삶아서도 계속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거품 내는 것도 좋지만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친환경 생활용품 구경하고 가세요.
여기 속에 다 나오네.
세제 찌꺼기가 남지 않는 설거지 비누 구경하고 가세요.
아, 스피커 저희가 계속 얘기를 못해가지고 녹음해서.
지구와 나를 위해 친환경 생활제품 어떠실까요? 플라스틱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제로 웨이스트 마켓 초록공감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친환경 생활용품 구경하고 가세요. 세제 찌꺼기가 남지 않는 설거지 비누 구경하고 가세요. 지구와 나를 위해 친환경 생활제품 어떠실까요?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친환경 생활용품 구경하고 가세요.
여기 속에 다 나오네.
세제 찌꺼기가 남지 않는 설거지 비누 구경하고 가세요.
아, 스피커 저희가 계속 얘기를 못해가지고 녹음해서.
지구와 나를 위해 친환경 생활제품 어떠실까요? 플라스틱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제로 웨이스트 마켓 초록공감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친환경 생활용품 구경하고 가세요. 세제 찌꺼기가 남지 않는 설거지 비누 구경하고 가세요. 지구와 나를 위해 친환경 생활제품 어떠실까요?
뭐 한 명 있으면 한 20일 정도 쓰고 여러 명이 같이 쓰면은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설거지 관련된 주방용품이고요. 요거는 비누 형식으로 이렇게 나온 설거지 바고요. 저희가 세제 찌꺼기가 보통 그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으면 세제 찌꺼기 남거든요. 아무리 헹궈도. 네, 이렇게 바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 천연 제품이라서 네, 그게 찌꺼기 남지 않고요. 요거 실리콘 받침 그리고 소창 이거 삶아서 생주로 사용하는 거고 이거는 사이잘 말하는 그 섬유에서 나온 그 천연 섬유 같은 거에서 나온 거고요. 요거는 이렇게 말릴 때 쓰는 거 이렇게 해서 덜어서 사용하는 거.
않는 설거지 비누 구경하고 가세요.
비누받침. 실리콘 비누받침.
지구와 나를 위해 친환경 생활제품 어떠실까요?
실리콘으로 만들어서 비누받침.
플라스틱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제로 웨이스트 마켓 초록공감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친환경